인천시가 검단 스마트시티 사업 무산을 선언하며 검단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시가 대책 발표에 앞서 주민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검단스마트시티 사업 무산 이후 열린 인천시와 검단 주민 간 간담회. 인천시가 다음 주 검단새빛도시 개발 계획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지역 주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340만 평 부지에 10조 8천억 원을 투입해 2023년까지 3단계로 나눠 진행하게 되는 검단새빛도시. 인천시는 우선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도로망과 철도망 건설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원당~태리 구간, 그 다음에 경명로 구간, 국지도 98호선에 대한 거, 그래서 이분에 대한 것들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입주 시기나 아니면 주변들에 대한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행정 절차를 좀 더 간소화한다 그러면 2024년까지는 개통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은 빨라야 2024년 개통 예정이란 말에 어이가 없다는 주민들. 베드타운 전락을 막기 위한 앵커시설 유치 계획을 물었습니다.
검단 신도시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저 지역에 지금 뭐 그냥 아파트만 때려주면 누가 들어옵니까? 뭐 앵커 시설에도 있습니까?
하지만 당초 구상했던 검찰과 법원 지청 외에 계획된 건 없다는 대답뿐입니다.
지금보다 뭐 획기적으로 여기를 갖다 앵커 시설을 서북부 지원이 여기다 들어갑니다. 또 병원이 뭐 어느 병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는 안 되지만 서북부 지원 지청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더 우리가 그 주민들이 요구하는 대로 더욱 그 활발하게 유치 작전을 또 피고.
시는 토지 보상가가 높았기 때문에 조성 원가가 3.3제곱미터당 600만 원이 넘어 현실적으로 앵커시설 유치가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주민들은 스마트시티 무산 이후 기대했던 신도시 개발 계획이 아무것도 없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이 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이라는 것이 계획이 있는 줄 알았어요. 무산 발표를 하실 때. 예? 근데 그것도 없이 무슨 발장으로 무산 발표를 하십니까?
너무 무책임합니다.
다음 주 발표될 인천시의 검단새빛도시 개발 계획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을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